첫 번째 식에서 지금 우리가 뭘 줬냐면 문제에서 세 종류의 식물 여기 무게를 줬어요. Xg, Yg, Zg. 근데 얘네들 합했을 때 1kg라고 지금 표현되어 있는 걸 보고 우리는 식을 하나 표현해 줄 수 있는데 X 하나랑 Y 하나랑 Z 하나가 지금 그램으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합했을 때 1kg라는 것은 1000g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조건 가에서 얘네들을 1%, 2%, 3%만큼 추출을 해서 100분의 1x, 100분의 2y, 100분의 3z 이렇게 추출을 했어. 그랬더니 지금 나 조건에서 추출을 해서 17g을 얻을 수 있다고 했으니까 더했을 때 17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돼요. 세 번째는 x랑 y의 무게 합이 z의 무게의 4배라고 표현되어 있는 걸 보니까 x랑 y 더했을 때 4z와 같다. 이렇게 생긴 식을 표현해 줄 수 있을 거고 1번 그리고 2번, 3번 이렇게 표현을 해서 우리는 1, 2, 3번을 연립해 볼 겁니다. 일단은 3번식을 1번식에다가 대입하면 x 플러스 y 대신에 4z를 대입해 봤더니 5z가 지금 1000이 되겠고 z가 200이라는 숫자가 먼저 나타나게 돼요. 그래서 z를 먼저 구했고요. 이번에는 이 2번식을 좀 정리할 건데 2번식 양변에 100을 곱하게 되면 x 더하기 2y 더하기 3z가 1700이 돼요. 그런데 우리가 z가 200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z를 대입을 해주면 x 더하기 2y 더하기 600이 1700이 되겠고 정리해보면 x 더하기 2y가 1100이 되겠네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에다가 지금 다시 3번식을 데리고 오면 3번식이 x 더하기 y가 4z라고 나와 있는데 z가 200이기 때문에 800을 넣어주고 우리는 위의 식과 아래 식을 빼볼게요. X가 소거가 될 거고 y가 지금 300이 나오게 되면서 x값이 500이 됩니다. 이렇게 x가 500이고 y가 300이고 그리고 아까 우리는 z가 200이라는 숫자를 구하게 되면서 정답은 x가 500, y가 300, z가 200 그러니까 정답이 되겠죠.